이 길은 아주 옛날에 이 너머에 마을이 있거든요. 이게 옛날 사람들이 이 길을 통해 가지고 여기 학교를 다녔다고 합니다. 여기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달 뿌리 식재를 한 데거든요. 그래도 나무 밑에 그늘 져도 그래도 어느 정도 사이즈는 나오더라고요. 뭐 손가락 크기 크기 정도? 예, 이 정도면은 그래도 상품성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심어놔 가지고 이제 내년부터는 얘네들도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잘 컸네요. 이 나무 밑에 있다 보니까 이 전원농장에는 수확할 때 서리 피해가 전혀 없습니다. 이렇게 밭에서 농사하시는 분들은 수확할 때 서리 피해 때문에 많은 피해를 입거든요. 근데 이렇게 나무 밑에다가 심어놔서 그런지 서리 피해는 없습니다.